자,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같이 기도할 때 부흥은 우리 영혼 육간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신 분이잖아요. 우리는 그냥 피조물이에요. 우리는 우리가 내세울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를 만드시고 창세전에 내가 너를 선택했다라고 말씀하시고 사랑받을 만한 자로 우리를 이 땅에 만드셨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합니다. 하나님 살아계심을 인정합니다. 하나님 나타내시옵소서, 보시옵소서, 듣게 하시고 느껴지게 하시고 경험케 하시는 부흥이 우리의 영적인 부흥과 또 이 자리에 가득 채워지는 수적인 부흥과 영혼 육간의 강건함이 우리 가운데 분명히 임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가 저 여러분들이 믿고 의심치 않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기대하며 소원하며 기도할 때에 이 자리에도 동일한 성령의 기름 부음이 넘쳐나게 될 것입니다. 이 자리에 우리 기도하는 기도의 소리에 하늘 문이 열리고 기도의 소리에 하나님의 놀라운 응답이 임할 것입니다. 이곳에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의 은혜가 임할 것이요, 이른 비와 늦은 비의 축복이 임할 것입니다. 우리 교회도 부흥을 주옵소서. 우리 교회도 부흥에 대한 소원을 갖게 도와주시고 영적, 혼적, 육적인 부흥이 일어나게 해달라고, 우리 가운데 풍성함이 임하게 해달라고 주여 삼창하고 부르짖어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살아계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은혜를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주여, 성령이여 충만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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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옵소서. 성령님 기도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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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가운데 성령의 기름 부음이 넘쳐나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을 여시고 기름 부음이 넘쳐나기를 원합니다. 성령이여, 기름 부으시고 기름